오늘 이 시간은 모진 인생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래전에 미국 작가 허먼 멜빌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모비딕이라고 하는 고전소설이 있습니다. 여기 모비딕이라고 하는 것은 흰 고래의 이름이라서 백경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영화로도 상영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고전소설은 누구나 좋은 것 알고 있죠. 그러나 읽기가 만만치 않고 읽는 것 자체가 고전이다 해가지고 고전소설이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대한 소설의 첫 문장은 유명합니다. 이 소설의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해두자. 사실 이 소설에서 이스마엘은 상당히 중요한 작가의 주제의식을 드러내는 중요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름을 그저 나를 이스마엘이라고 하며 이야기를 시작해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마엘은 중심 세계에서는 비껴서 있는 인생, 주변부에 머물고 있는 변두리와 같은 인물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이스마엘은 그러한 사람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의 중요한 인물은 아담, 노아, 그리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죠. 이스마엘 같은 인생은 창세기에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마엘과 그의 어미 하갈의 품이 되어주는 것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 듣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과 아내 사라는 약속은 받았지만 자녀를 얻는 일에 있어서는 상당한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만 했었죠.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에 분명히 자녀를 약속하셨고 아브라함과 사라도 이를 믿기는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라 자신의 늙어가는 몸속에 하나님께서 자녀 출생의 은혜가 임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자녀를 주신다고 하는 것은 당시 풍습 속에서 아브라함이 여종을 취하여 그렇게 자녀를 얻게 하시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그들 모두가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사라가 택한 행동은 자신의 종 중에 하갈이라고 하는 젊은 여인을 아브라함이 취하도록 하여서 그 하갈을, 하갈을 통해 임신을 또 출산을 얻게 하려 했던 것이죠.
지금도 뭐 예전 우리 시대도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여종이 아들을 낳는다라고 하면 그 뭐 방 안에서 이렇게 아이를 낳는 것이 아니라 여주인의 무릎 위에서 출산을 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상징적이죠. 음. 그러니까 너가 낳은 듯하여도 그것은 너의 주인의 것이고 너는 다만 낳는 것이고 너는 어떤 양육권이나 소유권을 행할 수 없다. 이것은 여주인의 몫이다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여종이 아들을 낳으면 종에서 유모 정도로 격상되기는 하였습니다. <coughs> 사람이 어디 들어갈 때 다르고 어디 나와서 다르다고 하죠. 예. 우리 여성분들도 화장할 때, 그죠? 전과 후가 좀 다르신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 아빠는 교회에서 보는 거랑은 참 다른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아, 사라 입장에서는 어쨌든 자녀를 낳을 목적이라고 한다면 자신의 여종 중에서 아무나 선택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미모가 좋고 그리고 머리가 뛰어난 여인, 그 여인을 통하여 자녀를 얻는 것이 사라의 마음에도 흡족했겠죠. 그러면서도 동시에 그 여종의 젊음과 어떠한 매력에 혹 남편이 마음 이상으로 빼앗기는 것은 아닐까라는 불안한 마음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여종은 어떻겠습니까? 자신의 처지를 비관했겠죠. 한 젊은 여인으로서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이러한 처지에 임하게 된 자신의 처지가 너무 비참했을 터이고, 그러나 자신이 임신하게 되는 순간 그 묘, 묘한 경쟁의식, 그래서 그 여주인에 대한 일종의 우월감이 그 마음에 자리 잡지 않았겠습니까? 어, 저는 상상해 봅니다. 아마도 안주인, 즉 할 수만 있다면 사라가 이렇게 그 자녀를 임신한 것으로 뭔가 자신을 드러내는 이 하갈을 향해서 김장김치 한 포기로 그 뺨따귀를 때리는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었겠다. 마음속에서 말이죠. 어, 아니나 다를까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되자 그 마음에 그 우월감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혹은 그 꼴을 보자 하니 이 사라의 마음에는 영 불편했겠죠. 그래서 두 사이는 앙숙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십일 장이기는 하지만 십육 장 말씀도 함께 조금 보고자 하는데, 바로 이 내용은 이제 하갈이 임신하게 되어 생기는 일들입니다. 십육 장 칠 절 그리고 팔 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임신은 하였으나 이제 그 주인 하갈의 핍박에 삶의 위협을 느낀 이 하갈이 밤새 도망길로 광야로 나서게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 하갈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너 이렇게 나와서 되는 일이 아니다. 너 속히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아멘. 이 종이 도망치면 어떻게 되나요? 평생 쫓기는 인생이 되죠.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예전에 그 노비를 잡는 추노꾼이 있지 않습니까? 추노꾼 중에 이렇게 착한 사람이 없죠. 악랄하죠. 아주 무정하죠. 그러한 추노꾼들의 추적을 한 여인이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사로잡혀 돌아올 때에 도망친 노비라고 하는 그 붉은 낙인이 그 이마에 찍혀지고 그 자녀도 역시 도망 노비라고 하는 오욕을 한평생 짊어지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갈은 사실은 자신의 분수를 잃어버리고 자녀를 임신했다는 이유로 안주인에게 대들기는 하였어도 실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큰 실수를 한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방식에 있어서 그들은 기다림을 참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 제가 읽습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하갈과 그리고 장차 태어나는 이스마엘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희생자인 측면이 강합니다. 그 결과 이렇게 하갈은 도망쳐야 했기 때문에 그렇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하갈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너는 아들을 낳을 터인데 이렇게 도망해서는 일이 풀려지는 것이 아니다. 돌아가라, 안심하여라. 내 씨는 보존될 것이고 너는 아들을 낳을 것이며 내가 그 이름을 내가 지어준다. 그 이름은 너의 고통을 들으는 듣는 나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의 이스마엘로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하갈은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래서 이 하갈이요, 하나님을 향한 새로운 별칭을 하나 그가 부르게 되는데 십삼 절 우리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아멘. 십사 절에 보면은 부엘라 헤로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나오는데요. 이 말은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샘 곁에서 보았다라는 뜻입니다. 하갈은 아무도 없는 그 적막하고 그 두려움의 공간 속에서 자신을 도우시며 자신을 나타내시는 라헤로이 하나님을 만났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를 힘입어서 하갈은 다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로 돌아갑니다. 그 내용이 오늘 이십일 장의 내용인데 이것은 벌써 십칠 년 정도 흐른 다음의 이야기입니다. 배경은 어떻게 되느냐? 이스마엘의 나이가 열일곱 살 정도 되었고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한 이삭이 이미 출생하여서 한 세 살 정도 되었을 무렵입니다. 오전에 우리 김선영 목사님께서 목사님 이삭이 한 세 살이면 우리 민우 민서 정도 되는 나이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 되는 이 이삭을 이스마엘이 괴롭히는 모습을 이 어머니 이 사라가 보았습니다. 열딱지가 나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열딱지가 나겠습니까? 그렇죠? 자기의 소생인 이 주인의 아들을 첩의 아들이 괴롭힌다. 이거 뭐 전혀 눈 뜨고는 볼 수 없는 것이죠. 아마 이러한 상황은 꽤 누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라와 하갈의 이 누적된 갈등, 그리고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는 이러한 상황, 더 이상 봉합되기는 어려운 것이죠. 그리하여서 또 한 번의 비극적 상황이 일어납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당신으로 인해 출생한 저 여종의 아들, 저 따위는 빨리 내보내라. 내가 얼마나 이야기를 했습니까? 지금까지도 조치를 취하지 않고 뭐 하는 겁니까? 아브라함이 근심을 하게 되죠. 아무리 첩이라 해도 살아온 시간이 십칠 년입니다. 아버지의 마음 왜 없었겠습니까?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시 내가 약속한 자녀는 이삭이다. 그러나 너가 근심하는 이스마엘도 내가 반드시 한 민족의 근원이 되게 할 터이니 너는 내게 맡기고 이제 이스마엘을 내보내라 말씀하시죠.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듯 하여도 그러나 하갈과 이스마엘이 경험하는 현실은 가혹하죠. 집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정말 아비 없는 자식과 같은 이 이스마엘을 함께 동행하여 광야로 나가는 하갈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비참합니까? 뜨거운 열기, 타들어가는 목마름 속에 열일곱 살의 이스마엘은 지쳐갑니다. 우리가 생각하기로 열일곱 살이면 어느 정도 가능할 텐데 싶은데 열일곱 살의 이스마엘이 힘겨워하는 것을 보면 아마 부요한 가정에서 상당히 유복하게 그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양식이 떨어지고 그리고 가죽 부대의 물이 떨어지는 시점에 견뎌내지 못하고 우는 이 이스마엘을 가까이서 볼 수 없어 어미 하갈은 화살 한바탕, 화살을 쏘면 이르게 되는 한 삼백, 사백 미터의 거리를 두고 눈물을 훔치면서 우리를 도와줄 사람 여기 없습니까? 어디서 물이라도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며 헤매 다니고 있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하갈에게 나타나십니다. 이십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우리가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아멘. 어, 그 아이의 죽어가는 듯한 애절한 모습을 차마 가까이서 볼 수 없는 어미가 눈물을 훔치면서 도움을 요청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어미의 울음소리를 통하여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 적용하고자 하는 첫 번째 내용인데요. 가슴이 찢어지는 어머니의 고통 속에 하나님께서는 자녀의 인생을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다만 어머니의 기도만 효력이 있을까요? 아버지는 기도하지 않아도 될까요? 아니겠죠. 부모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녀의 인생을 돌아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자녀를 위하여 이번 한 주 간절히 기도한 적이 있으신지요? 다만 짧은 형식의 기도가 아니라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인도하심 그리고 새롭게 되는 인생을 놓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셨는지요? 오늘 우리 시대의 젊은이들은 기성세대 그리고 부모의 기도를 절실히 필요로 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여져 있습니다. 내일을 살아갈 청소년과 아이들의 삶, 그리고 우리의 현실, 그리고 내일을 상상해 보십시오. 하갈이 경험한 십칠 년 전의 광야나 십칠 년 후의 광야나 혹독한 현실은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나이가 찰지라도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일은 모두에게 벅찬 일 아닙니까? 모든 자녀들은 부모의 절실한 기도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의 절실한 외침과 기도 가운데 소리 없이 울고 있는 자녀들의 삶을 돌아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 모두가 어떻습니까? 이삭 혹은 야곱, 요셉과 같은 신실한 이들이라기보다는 아직 주님을 잘 모르는 이스마엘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 가운데도 하나님이 들으신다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줌으로써 우리 부모에게 그 자녀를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전쟁 영화를 본다, 전투에 임한다 할 때 앞서 치고 나가는 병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뒤에서 나를 위하여 엄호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엄호를 통하여 그 병사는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 것이죠. 부모의 기도로 엄호를 받으며 살아가는 자녀 인생과 부모의 기도 없이 전쟁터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자녀들의 인생과 어느 삶이 보다 유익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부모의 기도가 엄호가 되어서 살아가는 인생, 거기에 어떤 소망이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부모의 기도가 엄호가 되지 못하고 홀로 살아가는 자녀는 얼마나 벅찬 인생을 살아가겠습니까?
저는 제때에 먼저 믿음을 가졌던 터라 부모님의 기도를 기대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변의 부모님의 기도를 받으면서 또한 성장하는 또래의 형제와 자매들을 보면서 때때로는 부러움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의 교육부서에는 사랑하는 부모님이 신앙인이어서 또 그 부모의 기도와 축복을 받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못한 우리의 교육부서의 아이들도 있습니다. 교회는 새벽 기도 때 그리고 금요 기도 때 우리의 교육부서와 아이들을 놓고 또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비록 부모가 기도생활, 신앙생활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선생님들께서 그 자녀들, 그 다음 세대를 위하여 어머의 기도를 해주는 일은 얼마나 소중한 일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자녀들 그리고 다음 세대는 앞선 이들의 기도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절실히 기도하는 우리 부모 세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삶이 고통스러운 것은 부모도 마찬가지죠. 부모도 역시 자녀들의 기도를 또 누군가의 기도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하갈의 이 고통스러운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녀의 삶은 보다 좋은 사람들과 만남이 있었다면 꽃이 피는 인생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녀는 애굽 출신인데 지금 가나안의 어느 한 가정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과 사라가 지난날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어떠한 이유로 이 여인은 이 가정의 몸을 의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미모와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로 인하여 사라의 질투와 냉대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결혼에 대한 아무런 선택권 없이 그는 강제적으로 몸을 들여 이스마엘을 낳아야 했고, 그 결과 그녀는 이스마엘을 안고 고통스러운 광야 인생길을 걸어가야만 했습니다. 하갈의 삶은 얼마나 불쌍합니까? 하갈의 곁에 그녀의 삶을 위로해주고 기도해주는 이가 있었다면 하갈과 그리고 그의 인생은 보다 꽃이 피는 인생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기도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지 못할 때 누군가 날 위하여 기도하네. 그 누군가가 우리 부모가 되어야 하고 우리 자녀가 되어, 부모는 자녀를 위하여, 자녀는 부모를 위하여, 기성세대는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예배 드리고 또 말씀을 듣는 것에만 족하지 마시고 스스로 일정한 시간을 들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다음 세대와 자녀와 가족을 위하여 눈물의 기도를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뿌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하갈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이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샘물이 하갈 바로 곁에 있었는데 보지를 못했습니다. 물리적으로 보지 못한 이유가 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 샘물이라고 하는 것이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샘물을 발견한 사람들이 다른 이들은 그 물을 먹지 못하도록 위장하고 이렇게 덮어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어디 산 속에 이렇게 그 산불을 나가셨다가 송이버섯을 이렇게 발견했다 싶으시면 어떠시겠어요? 오셔가지고 마을 사람들, 저쪽 북한산 그 칼바위 뒤에 송이버섯 있잖아, 내가 알려줄게, 그러시겠어요? 아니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쵸? 새벽 네 시에 몰래 일어나셔가지고 새벽 기도는 안 나오셔도 또 거기는 가셔가지고 송이버섯 또 따오시고 그리고 뭘로 이렇게 덮어두시겠죠. 산삼을 발견하셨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기 산삼입니다 이러시겠어요? 아, 그죠? <laughs> 싹 둘러보시고 또 덮어두시고, 예, 대대손손 우리 가족만 먹어야겠다, 그 마음 갖겠죠. 예, 샘물이 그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발견했어요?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실 때 샘물이 있음을 알고 그 샘물에서 사랑하는 아들 이스마엘에게 그 물을 마시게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눈의 본질은 보는 게 아니라 눈물을 흘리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본다라고 하는 것, 눈에 의지하지만 눈은 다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고통스러워하는 이들을 향해 눈물을 흘릴 줄 아는 마음이다라는 말이죠. 고 이어령 선생은 회심한 이후 그의 삶의 마지막 자락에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민주주의를 위한 피의 혁명이 있었고 경제 성장을 위한 땀의 혁명이 있었는데 이제 다른 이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는 눈물의 혁명이 필요한 시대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참으로 오늘 우리 시대에 가장 적절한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눈물을 흘리고 있는 하갈, 그 하갈에 덮여진 눈물을 우리 주님께서는 닦아주십니다. 그리고 비로소 그의 삶의 곁에 샘물이 있음을 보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다윗은 흐르는 눈물조차도 나의 하나님은 당신의 병에 그 눈물을 담아주시는 분이라 노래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에 눈물 흘릴 때에 우리는 앞이 보이지 않아 내 삶이 온통 절망이라 여길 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절망과 고통의 눈물을 닦아주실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삶의 해결이 먼 곳에 있지 않고 우리의 일상 가까운 곳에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비단 절망과 고통만이 우리의 눈을 가리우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때로는 욕망, 때로는 욕심이 우리의 눈을 감기게 할 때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소중한 것들 있음을 사실은 많이 놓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주변을 보십시오. 가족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며 성도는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며 그리고 내 삶의 자리도 하나님께서 사랑의 줄로 허락하신 삶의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먼 여행길을 돌아와 내 한 칸의 집에 누워 그래도 집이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복잡다단한 수많은 인간관계 끝에서 다시 돌아와 허물없이 지내는 한두 명의 친구의 소중함을 다시 깨닫습니다. 우리는 만선을 꿈꾸며 바닷가에 그물을 드리우지만 그러나 모든 것이 인생에서 빠져나간 후에야 참된 기쁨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 눈에 거친 그러한 눈물, 그리고 혹은 욕망, 혹은 슬픔을 비로소 닦아주십니다. 그때서야 우리는 비로소 우리 인생 주변에 하나님께서 은총의 샘물 놓아주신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는 아브라함, 사라, 그리고 이삭, 야곱, 요셉처럼 중심부에 살아가는 인생이 아닐런지 모릅니다. 중심부에서 이탈한 주변인 그리고 희생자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분들도 적지 않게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 이삭과 야곱, 요셉의 기도만 들으신 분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말 못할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어린 아들과 그리고 하갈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리고 은총을 베푸시고 그리고 훗날에 이 이스마엘도 큰 족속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어떠한 상황, 어떠한 상황, 상황 속에서도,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 나는 너의 고통을 들으시는 하나님이라 말씀하셨고, 브엘라 헤로이, 나는 너를 돌보며 너에게 나를 나타내는 하나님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의 절망, 우리의 고통, 마음에 눈이 얼룩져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닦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하여 우리의 평범한 일상과 생활 곳곳마다 샘물의 은총이 흐르고 있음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 그런 하나님을 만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